행복하고 지혜로운 은퇴생활 은퇴법칙 남상혁입니다. 오늘은 100세가 넘으신 분이 보내주신 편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말로만 듣던 100세 시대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좀 안타까운 사연이지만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커서 편지를 그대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편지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선생께 일전에 전화로 상의드렸던 정입니다. 신문지상을 통해 남선생의 글을 읽고 봐왔는데 사정이 임박해서 이렇게 도움을 청해봅니다. 남선생이 말씀한 대로 지금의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는 직장에서 은퇴하고 10년 정도 지나서 살던 집을 처분하고 그때 현금으로 40만 불 정도의 이 집을 구입했습니다. 원래 살던 집은 좋은 동네의 큰 집이었고 집을 줄여서 적잖은 목돈도 마련했습니다. 얼마간 노후 자금으로 요긴하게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노후 비상자금이 떨어질 즈음에 리버스 모기지를 받았습니다. 리버스 모기지를 받은 지는 이제 12년에서 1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당시 일생 동안 매달 동일한 금액을 받는 것이 아니라 line of credit이라고 하여 한꺼번에 많이 인출하였습니다. 이제까지 20만 불 조금 넘게 사용한 것 같고 현재 밸런스는 38만 불입니다. 여기 은행에서 보내준 statement를 동봉하니 참작하시기 바랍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은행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리버스에서 돈을 뺐을 수 없다고 답변을 합니다. 현재 우리 부부 내외가 달리 재산이 남지 않은 관계로 소셜연금 매달 2,200불만으로 궁핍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는 둘 다 거동이 불편해서 도와줄 사람을 구하고 싶은데 생활비도 모자란 형편입니다. 동봉한 서류를 요청하신 대로 보내오니 남선생이 상세히 살펴보시고 리버스에서 돈을 더 뺐을 수 있도록 방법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60대 중반 은퇴 무렵엔 70대 중반에 끝날 줄 알았고 70대 중반 돼서는 80대 중반에, 80대 중반이 돼서는 90세까지 살려나 했는데 막상 이 나이가 되다 보니 내가 이리 오래 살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남선생이 현명하게 방법을 강구하셔서 꼭 도와주면 고맙겠습니다. 정.
네, 정 선생님은 지난해 초 저와 상담을 하셨습니다. 연세가 100세가 되셨고요. 저도 은퇴하신 분들과 많이 상담을 했지만 100세 되신 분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전화로 먼저 상담을 하셨었는데 말씀하시는 거는 똑바르게 하시는데 듣는 게 좀 어려우셔서 편지를 좀 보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고, 그리고 바로 저한테 이 편지를 보내주신 겁니다. 편지 끝부분에 적어주신 내가 이리 오래 살 줄은 몰랐다 라는 말을 정말 실감하게 되는데요. 제가 상담할 때 들은 정 선생님의 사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정 선생님은 몇 년 전부터 워낙 연세가 많으시니까 거동이 불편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내분이 많이 도움을 주셨었는데요. 이제 아내분도 연세가 많이 드셔서 정 선생님을 도와주지 못하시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집에도 잘 나오지 못하시고 식사도 제대로 챙겨 드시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시면서 은퇴 후에 생활비가 점점 줄어들어서 나이가 들수록 생활이 힘들어지고 비참해지셨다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연입니다만 제가 정 선생님을 도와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오래전에 리버스 모기지를 받으셨고 또 처음에 한꺼번에 많은 돈을 인출하셔서 그 잔액이 불어나서 이제는 그 잔액이 집값과 거의 동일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별다른 방법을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을 망설이다가 전화를 드리고 죄송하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때 실망하시는 정 선생님 목소리가 아직도 기억에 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은 누구나 축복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최소한의 준비 없이 오래 산다는 것은 인생을 정리하는 가장 중요한 시점에서 축복이 아니라 고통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평생 동안 보장받는 인컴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그러한 사례를 편지를 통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